여기도 쑥 이렇게 쑥 이렇게. <laughs> 이게 장난 아닌데? 자, 물 나오는 거 있죠? 요런 데들 이렇게 쑥 해서 뽑으면 맛조개가 나온다고. 어, 장난 아니지? 이렇게도 잡을 수 있다니까? 밟아서 물이 나온다 하는 조개들 있죠? 요런 데들 쑥 집어넣고 쑥 빼면 어, 다 나왔는데, 어, 그렇죠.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고. 야, 최고지? 지금 봐봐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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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나오죠? 물 나오는 구멍 쑥 쑥. 사이즈 미쳤네 진짜. 여기는 체험장이 어마어마합니다. 딱 보고 구멍이 거의 다 맛조개 구멍이거든요. 그냥 이렇게 쑥 집어넣고 쑥 빼면 또 하나. 그지? 여기도 쑥 이렇게 쑥 이렇게. <laughs> 이게 장난 아닌데? 미쳤나봐. <laughs> 여기도 여기도 쑥 이렇게. 와, 최고다. 와, 이렇게 많이 잡았다고 근데 형님?